아이고, 배역 따라오신 분들인가? 아, 반가워요. 성민 감독이에요.
예, 안녕하세요.
예, 성민, 이 사람 뭐야 이거 왜 이래? 자, 성민 감독이에요. 반가워요. 예. 자, 오늘 찍을 영화가 무더위를 싹 날려버릴 공포영화 특집 전설의 고향의 후속작 전설의 고삼이에요.
음.
<laughs> 저! 가만 있어봐. 귀신보다 차가운 남자 우리 이용진 씨 안 왔나?
오늘 이용진 씨도 오나요?
아, 이용진 씨 오면 시작할게요.
아, 예.
뭐야?
아, 스케줄이 그냥 야 비는 날이 없다 스케줄이. 야.
형, 나 이거 캐스팅 된 거 아니었어요?
아이고, 용진 씨, 야, 고마.
사랑해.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니?
어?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연기 연기. 장수원 발연기.
어, 야, 장수원 연기.
네, 장수원 씨.
그 로보캅.
에, 왜 그랬니?
아, 잘 봤어. 아, 야, 똑같네. 좋아.
어, 잘생겼네.
어.
그렇습니다.
뭐야, 개똥같이 생겼네 이거. 뭐야 당신 이거. 어이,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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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 보는 분인데 어쩌다 여기 오셨어?
아, 제가 좀 급하게 좀 갈 데가 있어가지고요. 좀 역에 좀 빨리 가버려야 돼서. 예.
어, 서울역이요?
아, 아니요.
그럼 용산역?
아, 아니요.
그럼요.
광대역이요. 엘티 광대역, follow, follow me. 용진 씨, follow me.
뭐?
용진 씨, follow me.
뭐라고?
Follow me.
뭐 하는 거야? 발음 조심해.
예.
어, 용진 씨. 아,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
아, 그럴 수 있죠.
그냥 이대로 그냥 계약하자. 어?
아이, follow me 건 봐야죠.
영화 찍으면 돼.
아, 예.
아,
예.
Follow, follow me.
아, 뭐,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저기 뭐야, 뭐 무서움 좀 타요?
아, 저 간지럼 많이 타는데요.
뭔 소리 하고 있어, 사람. 자, 일단 그냥 해보세요. 이 사람 참. 아, 이 사람. 참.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빨리 이 사람아. 장난치고 있어, 이 사람. 자, 갈게요. 자, 레디 액션.
아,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네. 아, 빨리 짐 챙겨야겠다. 여보세요?
뭐야?
아, 예.
전화벨 소리였어.
아, 예. 아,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요. 예. 아, 모르겠습니다. 빨리 짐 챙겨서 가겠습니다, 부장님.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예, 들어가겠습니다.
어,
잠깐만.
어,
어제 여기 분명히 이게 없었는데?
어, 안 돼, 무서워. 어, 어,
아, 야, 여보세요? 예, 부장님. 아니요, 전화 두 대습니다. 예, 아니요. 요즘 기분이 안 좋아요. 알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예, 곧 들어갈게요. 네, 부장님. 들어가겠습니다.
여보, 다녀와요.
잠깐만. 이 목소리는? 이용진 마누라가 왜 우리 집에 있지?
뭐야?
아니, 삼 년 전에 죽었다 그랬는데?
아, 아, 물 좀 먹어야겠다.
뭐야? 뭐야?
아, 아, 이건, 아, 아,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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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씨. 야, 양세찬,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게 뭐야 이게?
이용진, 어? 어? 내가 아직도 양세찬으로 보여?
야, 왜 이래 얘?
이야. 여보세요? 예.
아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부장님, 여보세요? 예, 아니요, 집에 가려고요. 여보세요?
그만 놔요.
아, 좋습니다, 도현 씨.
등장했으면 놓는 거예요.
아, 그래요?
빨리 이거 개켜요.
부차.
아,
릴릴리.
아니 회색 양말만 이게 지금 몇 개예요, 진짜로.
아, 저 회색 양말 좋아합니다. 왜 싫어하십니까, 도현 씨?
아, 정말. 아니 이거 빨래를 분명히 했는데 어디서 이렇게 개밥 신내가 나는 거야?
나를 보십니까 또?
뭐야? 잠깐만. 이게 뭐 냄새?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이야!
세찬 씨, 이게 신발이에요, 뭐예요?
어우, 연기까지 납니다 이게.
<laughs> 으, 갖다 버려요.
어유, 아유. 아, 아 버리긴 뭘 버립니까, 도현 씨. 이거 신고 다니면 완전 진짜, 야, 자국 쭉쭉 남고 얼마나 좋습니까?
아, 진짜.
오케이. 야, 떠나야지.
아유, 정말.
어, 집에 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으, 왜요?
아, 도현 씨, 도현 씨한테 줄 서, 서, 선물 있습니다.
아유, 가방도 회색. 으.
아, 예. 그래.
그레이색이야.
아, 예, 알고 있습니다.
그레이색이야.
도현 씨, 이거 받으십시오.
뭐예요?
아, 어, 저희가 부부지 않습니까? 그럼 또 이제 부부들이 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그 이세에 대한, 그래서 제가 이세에 맞는 제가 선물 하나 샀습니다.
으, 이 새끼가.
아, 열어보십시오.
<laughs>
<laughs>
애기 거예요?
애기 겁니다. 야, 애기가 이거 신고 샌들 신고 동그라미 개키면 와.
아우, 싫어요. 아니 저 그리고 애기, 애기 얘기 나왔을 망정인데 난 솔직히 세찬 씨 조카 보면서 더 애기 키울 마음이 없어졌어요.
아, 예.
난 솔직히 너무 무섭고, 아니 그리고 뭐 내가 어른으로서 할 행동은 아니지만 현관문 비밀번호 바꿨어요.
네. 아, 잘하셨습니다, 도현 씨.
작은 아빠!
어, 어, 시작.
뭐야?
아,
이씨!
어, 어, 저거 저거 저.
아니
나 못 들어게 하려고 현관 비밀번호 바꿨었는데 다 뿌개버렸어.
어,
어머, 문을 뜯었어.
어, 이 자식이.
어떡해요?
씨.
너 이 자식 이게 자고 있어. 너 빨리 네 아빠한테 가, 자식아.
장아빠라 가.
네가 가, 자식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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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알았죠, 확 갔죠. 내 갔죠, 확 갔죠. 오, 흥이란다, 흥이라, 흥이란다. 작은 아빠한테 혼 왜 좀 맞아야겠어 너? 어? 한 대, 두 대. 어? 뭐 표정이 왜 그래요? 뭐 기분 나빠요? 작은 아빠 이렇게 혼주를 내는 게.
아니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니, 족하면 작은 아빠 혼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기분이 나빠요?
아닙니다.
왜 기분이 나빠요?
아니, 뭐 그렇게까지 해요?
아, 가만히 있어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작은 아빠니까 이게 훈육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아.
야, 너 뭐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이 부분은 편집할 거야.
어, 이 자식이 편집점을 두고.
미쳤나?
작은 아빠, 저는 고민이 있어요.
뭐야 갑자기?
어, 지- 갑자기.
어, 약간 사이코패스 같아.
제가 좋아하는 동생, 아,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고백을 못 하겠어요.
아주 지 멋대로입니다, 도현 씨.
아유, 그 세영이가 많이 좋아하나 보네.
우리 학교 킹카란 말이에요.
아니, 퀸카여도 세영이가 어, 이렇게 잘하면은 뭐 둘이 잘 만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
너네 나이 때는.
그래, 자신감을 갖고 어?
그래.
만나라. 그리고 한번 저기 집에 한번 초대해. 그럼 다 맛있는 걸 이렇게 해줄 테니까.
그래.
사실 오늘 제가 집에 초대했는데.
아, 진짜요?
어, 지 멋대로 또 초대를 했습니다.
오, 그러니까요. 아니, 야, 니네 집도 아니면서.
음, 줄게.
오, 아니, 얼마나 이쁜 애일까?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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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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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어! 어, 뭐야? 어! 어, 뱀이야! 야, 세상아.
아, 나는
네가 이렇게 좋아하는 애가 이 친구니?
귀여워. 너무너무 좋아해.
귀여워. 야, 귀찮게 하지 마.
나 너 좋아한단 말이야.
아니, 나래는 세영이가 별로 안 좋은가 보네. 그러면 우리 나래는 어떤 스타일의 남자가 좋아해요? 어, 뭐 세상에 얘, 이 썩은 것 좀 봐요.
애가 애가 수 <laughs> 애가 수염도 있어요.
아, 저는 세영이처럼 이렇게 머리 짧고 이런 사람 말고요.
음.
그 머리가 이렇게 바가지 머리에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수염이 있고요. 회색 양말에다 샌들 신고 그런 남자가 좋아해요.
나래는 저를 좋아하지 않아요. 나래랑 밥 한 번만 먹으면 소원이 없겠다.
음, 싫어.
그래, 나래야, 세영이랑 한번 밥 좀 같이 먹어봐.
나래야.
그럼 어쩔 수 없네. 오케이, 밥 한번 먹자.
아유, 잘 다니네.
이번 주 토요일 어때?
아, 토요일에 교회 가야 되는데.
아유.
그럼 일요일.
아, 절에 가야 되는데.
그럼 그럼 월요일 날 먹자.
힌두교 가야 되는데 봐봐요, 저를 만나주려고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아유.
아이고.
그래.
한 번만 만나달라고 나래요. 맞추 죽여버릴 거야. 이씨.
그래.
어, 도현 씨, 이게 도대체 무슨 코너입니까?
그래. 세영이는 나래가 너무 귀여워 죽겠나 봐요.
그래.
잠깐만 가만있어 보자. 아유, 그래도 손님 왔는데 아유, 집이 가난해서 먹을 게 없네. 저기 슈퍼에서 먹을 것 좀 사야겠어요.
예, 도현 씨 저랑 가시죠.
아니 뭐 세영이랑 갔다 올게요. 어, 세영이랑 가자.
고맙습니다.
갔다 올게요.
아니, 저 도현 씨.
아, 얘랑 애, 애 좀 봐요.
아, 아저씨 여기 있어요. 아저씨, 아저씨는 여기 딱 있어요.
어, 어, 어,
아저씨, <laughs> 아저씨,
어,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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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그런 눈을?
아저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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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거, 거기 딱 서서 거기서 얘기해. 왜 그렇게 눈을 뜨니?
아저씨, 저 혼자 살아요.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나 유치원에서 춤 배웠는데 보여줄까요?
아니, 보기 싫다.
그렇게 원한다면 보여드릴게요.
아니, 난 보기 싫은데.
아니 아니 아저씨 여기서 앉아서 봐요. 여기 앉아서 봐.
알았어. 어, 어,
빨리 그만 그만. 저기 먹을 거 사왔으니까 일로 앉아.
어, 예.
이거 먹어요. 이리 와요.
응.
그래, 너 그래 빨리 먹고 가라.
앉아 앉아. 그래. 빨리 먹, 왜요?
아줌마, 우리 과자 게임 하면 안 돼요?
어, 그럼 우리 세영이랑 나래랑 친해지게 과자 게임 하면서 놀자.
예.
세영이가 너무 쑥스러워하니까 그래요.
세영이 그렇게 좋아요?
빨리 빨리.
작은 엄마랑 작은 아빠 하는 거 보고 잘 봐요.
어, 예.
어, 여기가 왜 이렇게 따갑지? 나래 왜 째려봐요? 어, <laughs> 세상에. 빼빼로 게임 하는 거잖아요.
하지 말고 이 새끼야. <laughs> 하지 하지 말라고.